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2022년 6월 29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밖에 비가 좀 많이 옵니다. 제가 사는 지방은 수도권이고 경기도에 살고 있지만 오늘 어쨌든 윗지방을 기준으로 비가 많이 오고 내일은 아랫지방까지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. 비 피해도 없으시길 바라고요. 비트 피해도 없으시길 바랍니다. 어제 저는 어찌되었던 하락을 외쳤고 일단은 내려오고 있어요. 거래량이 좀 저조하죠. 계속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단순히 거래량으로 보면 그냥 여기 박스권이거든요. 그냥 되게 박스가 지금 넓어요. 상당히. 어떻게 보면 거래량으로 봤을 때 그냥 여기 박스권이에요. 지금 박스권이고 그냥 의미 없는 구간이다. 근데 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지금 구간에서 이제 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바닥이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냐면, 그거는 알트가 어쨌든 지금 되돌림들이 와서 내려간 양만큼은 아니지만 오고 난 이후에 한 최소 50%, 최대 100% 되돌림들이 왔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. 헷갈리는 거예요. 여기가 바닥이 아니냐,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다져서 올라가는 거 아니냐 라고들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. 아무튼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여기 구간 내에 박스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듯은 싶어요. 근데 이 구간이 어찌 되었던 어떻게 변할 거냐, 이제 그게 문제죠. 방향성을 어디로 주고 어떻게 변할 거냐, 이제 그게 관건인데, 지금 여기서 거래량으로 보거나 뭐로 봤을 때 추세를 잡을 만한 게 하나도 없다, 지금은. 그래서 제가 계속 큰 박스권의 횡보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할 수 있고, 단순히 여기가 바닥이냐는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닥을 가려고 하려면 최소한 여기 이 구간에 대한 확인이 한 번 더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구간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다시 내려올 거고, 차라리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제 올 때, 반등이 올 때는 이 구간을 한 번에 뚫어줘야지만 아 진짜 여기 찐바닥이구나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전까지는 그냥 단순한 아 뭐야 이거 하실 정도에 밖에 안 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어찌 되었던 4시간을 올렸었죠, 저점을. 근데 지금 다시 바뀌었어요. 저점을 내리고 있어요. 고점과 저점이 이 기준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다. 여기서 올라왔고, 근데 이게 일봉상으로 보면 뭐 별거 아닙니다. 일봉상으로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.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. 그쵸? 이 일봉상에서도 고점을 1회 이상 올리지도 못했다. 이평 이격 벌어진 거를 그냥 줄여주고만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이평 이격이 줄었을 때 방향성이 나오겠죠. 조심해야 됩니다. 그때는. 지금 4시간 이평조차 어제 저항받고 뚫어지도 못하고 그냥 내려왔습니다. 그게 벌써 이때랑은 다른 상황이죠. 이때는 이평을 뚫고 왔다가 지지받고 올라갔던 상황인데, 이제 그때랑은 단기 추세라고 할 수 있겠죠. 단기 추세. 지금 흐름이 변했다. 알트 때문에 알트가 올라가니까 아씨 내 거야 안 올라가, 못 사네, 포모가 막 오시고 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스트라티스가 뭐 70% 80%까지 올랐다가 어제 좀 떨어졌다가 저녁에 다시 또 오르고, 오늘 또 한 20, 30% 좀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, 결국에 한 100% 하락 대비 100% 이상을 찍었는데 아 저거 탈 걸이라는 이제 껄무새들이 나오기 시작하죠. 결국에 지금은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. 여기서 올라가서 뚫는다 하도 내려올 거고, 어쨌든 이 자리는 무조건 1회는 옵니다. 여기가 이 구간이 만약에 여기가 구간이 뚫리면 이제 여기서부터 자유낙하요. 자유낙하. 중력에 의해서 쭉 내려가서 그 다음에 14K 정도 되겠네요. 아, 14K 아니네. 이거는 제가 이것 때문에 했던 거고.
제가 알기로는 한 10, 13, 13, 12? 이 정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항이. 지지 구간이. 그래서 지금은 도박하기에는 애매하다. 뭐 추세를 논하기에도 애매하고, 뭔가를 행하기에는 되게 애매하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제일 좋은 건 솔직히 매매를 지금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은데 안 할 수가 없으니까, 그죠? 알트들이 막 올라가는데 나만 안 사고 있으면, 그러니까 지금은 사시더라도 소액으로 시드를 좀 줄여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여튼 비가 뭐 그냥 오는 게 아니고 비바람이 치니까 우산도 좀 소용없다고 하는데 다들 옷 젖지 않게 퇴근들 잘 하시고요. 이런 구간에서 계속 매수를 해봐야 시드가 줄어듭니다. 시드가 줄어드니까 좀 참으셔서 완전히 좀 돌리고 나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